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번 브롤토크 때 듀오 쇼다운 챌린지가 등장을 한다고 알려줬었는데요. 그거 기다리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Live strong as the mountains.
12승을 달성하면 전사보 스킨을 공짜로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언제 등장하는지 다들 궁금해하실 건데 제가 언제 등장하는지 드디어 알아냈습니다. 데니라고 아시죠 다들? 브롤토크를 진행하는 데니가 트위터에 리플을 남겼어요. 번역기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NH라는 사람이 자기는 듀오 챌린저를 한 적이 없는데 보이지가 않는다, 그냥 지나간 거냐, 당황스럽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다음 주 주말이야, 너는 듀오 챌린저를 할 파트너를 구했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1월 6일이죠. 그러면은 9일날이 이번 주 주말이고 다음 주 주말이면은 16일이나 17일쯤에 등장을 할 건데 토요일 날쯤 등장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늦더라도 일요일에는 등장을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듀오 쇼다운 챌린지 같은 경우에는 맵을 파악을 하고 조합을 잘 짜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또 제가 알아냈습니다. 자, 이게 저번 브롤토크 내용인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1월에 사상 처음으로 듀오 쇼다운 챌린지가 열린다고 하죠. 저 위에 있는 건데 이렇게 싹 지나갔어요. 그리고 챌린지에서 볼을 얻지 못해도 상점에서 얻을 수 있다고 나왔는데 천천히 슬로우 모션으로 가보겠습니다. 왼쪽에 보이시나요? CREK가 있고 Fist of Rock Acid Lake 써져 있잖아요. 아까 나온 브롤토크를 토대로 맵과 보상을 정리를 한 건데요. 첫 번째 스테이지는 해골천이고요. 스테이지 2는 모 아니면 도, 3스테이지는 바위장벽 전투, 스테이지 4는 산성 호수입니다. 이게 조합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파트너와 어떤 brawler를 조합을 해서 플레이하냐가 이 12승 달성 여부를 결정지을 것 같기 때문에 클랜 친구들을 모아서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조합이 가장 좀 괜찮을지 미리 체험하는 듀오 쇼다운 챌린지 가보도록 할게요.
뽀꾸를 후원해주고 싶다면 상점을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셔서 크리에이터 부스트에 BBOK를 입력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피가는 건 전혀 없습니다. 많이 많이 BBOK 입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맵은 해골천이었죠. 들어온 순서대로 팀을 먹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찬우랑 팀인데 개인적으로 바이런이랑 콜트 조합이 좋을 것 같거든요. 요즘에 콜트가 솔로 쇼다운에서 씹어 먹는다고 하니까, 아, 찬우는 서지가 좋다고 자꾸 서지를 한다 그러네요. 아, 난 콜트가 좋은데. 저희는 바이런 서지 조합했고 다른 친구들은 어떤 조합 했을라나? 아, 잠깐만. 아, 앞에서 상자 열라는데 막고 있어 <laughs> 찬우가. 자, 상대는 콜트 조합했네. 콜트. 자, 콜트 에드거 조합. 아, 잠깐만. 야, 이거 붙을 수가 없는데 이거. 자, 서지 들어가, 서지 들어가. 형이 힐 줄게. 자, 형이 힐 줄게. 자, 오, 에드거가 많네요. 그리고 콜트가 보이고, 뭐야, 바이런은 나밖에 안 고른 거야? 자, 이거 독 걸어놓고, 바이런은, 뭐야, 밑에 4명, 4개나 먹었어, 저 친구들. 자, 이거 에드거 무섭거든요. 날라올까봐. 아, 야, 이거 에드거 무섭네, 이거.
아, 야, 에이도가 날라왔다, 날라왔다, 날라왔다. 야야야야야야.
気持ち。
야, 꼴등이야? 야, 이거
쓰레기를 하루 종일 주웠다. 술집에 가서 술 한잔하자. 연약한 여자아이를 괴롭히고 있네. 나는 당연히.
잠깐만, 이거. 아, 야, 잠깐, 여기서 왜 또 시즌 종료가 나와. 애들 게임하는 거 봐야 되는데. 야, 잠깐 빨리 넘어가, 넘어가. 자, 보겠습니다. 지금 콜트 에드거, 그리고 에드거 서지. 지금 남은 팀 4팀이거든요. 우리 팀만 죽었구나. 그리고 진 에드거, 그리고 콜트 에드거. 아, 에드거가 상당히 많고 바이론 고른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자, 에드거 날라다니고 난리 났습니다. 자, 에드거 날라다니고 난리 났어요. 그리고 서지 하나 있고요. 이거 무조건 에드거가 좋은가? 우리 클랜 친구들은 전부 에드거를 픽을 했네. 자, 이렇게 날라다니면서 개판 포크판 됐고, 지금 아기상어가 뿡이를